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형량 알려주는 남자 이용민 변호사입니다. 앞으로 여러분들께 여러가지 죄에 대한 형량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점심을 먹고 잠깐 산책을 했는데 벚꽃이 조금씩 피기 시작했어요. 여러분들도 식사하시고 나서 조금씩 산책을 하시는 것이 소화에도 좋고 건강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오늘은 저작권법 위반 사건에 대한 형량을 살펴볼게요. 저작권법에서도 여러가지 처벌 규정이 있는데 대표적인 벌칙 규정 하나만 살펴보겠습니다. 저작권법 제136조에서는 저작재산권, 그 밖에 이 법에 따라 보호되는 재산적 권리 등등을 침해한 자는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거나 이를 병과할 수 있다고 기재하고 있는데요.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의 벌금, 그 범위가 너무 넓죠. 일단 통계자료를 조금 소개할 게 있는데요. 2017년도의 통계자료를 보면 검사가 처리한 저작권법 관련 사건, 이제 총 사건 수가 15,000건 정도가 되는데 그 중에 기소한 사건이 약 1,200건 정도였고 그 중에 약식 사건이 1,100건 정도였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구공판한 사건은 약 100건 정도 남짓이죠. 그래서 재판에 넘어가게 되면 판결은 어떻게 나느냐? 제가 소개드리는 그 부분들은 약식명령도 이제 포함하는 부분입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것은 어디까지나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참고만 하시고요. 실제 판결은 여러 가지 변수에 따라 다를 수가 있습니다. 저작권법 위반과 관련해서 제가 리서치한 하급심 판결들은 대부분 벌금형이고 일부 집행유예 판결이 있어요. 실형 선고가 있기는 한데 이례적인 경우에 실형 선고가 나옵니다. 몇 가지 사례를 들어볼게요. 포켓몬 캐릭터의 짝퉁 인형을 인형 뽑기 기계에 넣어둔 인형 뽑기방 운영자에게 벌금 50만 원이 선고된 사례가 있고요. 그리고 인코딩을 해서 변형한 영화 파일을 인터넷 공유 사이트에 업로드한 사건에서 벌금 200만 원이 선고되었고요. 집행유예 사례로는 파일 공유 사이트에 364회에 걸쳐서 저작물을 업로드하여 배포한 사건에서 징역 8월, 집행유예 2년이 선고된 사례가 있습니다.
이례적인 실형 선고 사례를 하나 살펴보면 2018년도 기사인데 부산지방법원에서 불법 웹툰 사이트 밤토끼 운영자에게 징역 2년 6월을 선고한 사례가 있습니다. 웹툰을 저작권자의 동의 없이 올려서 9억 5천만 원 정도의 수익을 취득했다고 판단하였는데요. 이 기사는 판결 선고가 될 때 상당히 화제가 될 정도로 이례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제가 형량검색기라는 앱을 개발하였는데요. 오늘 소개한 저작권법 관련된 형량에 관한 정보도 형량검색기 앱에서 조회하실 수 있습니다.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많은 다운로드 부탁드리고요. 유튜브 채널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다른 여러 죄에 대해서도 형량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이상 형량 알려주는 남자 이용민 변호사였습니다.